안녕, 우리 꼬마 친구들. 유아부 보라전도사님이에요. 이번 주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항상 깨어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꼭 다시 오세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예수님께서 재밌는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그럼 재밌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뿅! 온 마을이 들썩들썩. 마을에 기쁜 일이 생겼어요. 밤에 결혼잔치가 시작된대요. 신부는 열 명의 친구들에게 말했어요. 친구들아, 너희들이 결혼잔치에 올 신랑을 맞이해 줄래? 친구들은 대답했어요. 응, 좋아. 그럴게. 열 명의 친구들은 등불을 준비했어요. 등불로 신랑이 오는 길을 환하게 비춰줄 거예요. 슬기로운 다섯 명의 친구들은 등불과 함께 그릇에 기름을 준비해 두었어요. 하지만 나머지 다섯 명의 친구들은 등불만 준비하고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어요. 이제 신랑을 기다려요. 그런데 한 시간, 두 시간, 시간이 지나도 신랑이 오지 않았어요. 밤이 점점 더 깊어지자 꾸벅꾸벅 친구들은 신랑을 기다리며 졸다가 잠이 들었어요. 어? 저기 신랑이 온다. 잠을 자던 친구들은 깜짝 놀라서 일어났어요. 그런데 어쩌죠? 등불이 꺼져가고 있어요. 오랫동안 신랑을 기다리느라 기름을 다 써버렸어요. 미리 기름을 준비했던 슬기로운 친구들은 기름을 더 넣어서 등불을 밝혔어요. 하지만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친구들은 기름이 없어서 발을 동동 구르며 걱정했어요. 우리 등불이 꺼져가고 있어. 우리에게 기름을 좀 나누어 줄래? 어떡하지? 기름을 나누어 주고 싶지만 그럴 수가 없어. 너희에게 기름을 나누어 주면 우리 모두 기름이 모자라게 될 거야. 그러지 말고 얼른 가서 기름을 사오는 게 좋겠어. 그런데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도착하고 말았어요. 기름을 준비했던 슬기로운 친구들은 신랑과 함께 결혼잔치에 들어갔어요. 그리고 철커덕! 문이 닫혔어요. 기름을 사서 도착한 나머지 친구들은 문을 두드리며 외쳤어요. 문 좀 열어주세요. 하지만 문은 다시 열리지 않았고 기름을 준비하지 않은 친구들은 결혼잔치에 들어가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들려주신 이 이야기는 무슨 뜻일까요? 궁금증을 부모님과 함께 이야기해보고 주일에 전도사님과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그럼 주일에 꼭 만나요. 안녕.